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송계 한덕련 선생 숭모사업회 한명동 재단 이사장님 모시고 연계서원에 대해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천에서 기업을 활동을 하고 있는 한명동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잠시 한명동 이사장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 현재 영천에 소재하고 있는 한스인테크 회장이시자 전 제구영천 향우회 회장, 영천상공회의소 회장을 역임하신 영천 출신의 출향 인사입니다. 오늘 연계서원에 대한 설명을 듣고자 이렇게 이사장님을 모셨는데요. 한명동 이사장님은 송계 한덕련 선생의 손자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묻혀 있었던 송계 한덕련 선생의 업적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사비를 들여 직접 연계서원도 만드셨는데요. 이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연계서원은 송계 한덕련 선생을 배양한 서원입니다. 송계 한덕련 선생은 고종 18년 1881년 조선시대 영천이 낳은 마지막 큰 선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바로 직계 후손입니다. 조상을 이야기할 때는 송계 할아버지 이렇게 칭하여야 됩니다만은 오늘은 연계서원에 대해서 그 제3자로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 그 명칭을 송계 선생이라고 부르는 것을 설명하도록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 연계서원은 언제 건립이 됐나요?
예. 일반적으로 이 서원이라는 것을 이제 또 요즘 시대에는 잘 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뭐 우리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우리 고려시대에는 불교 문화가 중심이었고 또 이 조선시대에는 유교 문화가 중심이었는데 그 조선시대의 그 유교 문화에서 이제 교육기관으로서 국공립에 해당되는 건 향교가 있었고 또 이제 이 요즘 같으면 사립대학에 해당하는 그 큰 선비가 살아계실 때 학문을 가르치던 집이 주로 이제 살아계실 땐 서당으로 불리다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 그 유림이나 그 후학들이 그 위패를 모시면서 일반적으로 이제 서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서원은 그 조선시대에 현재의 성균관 도감에 등록된 서원은 약 한 800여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대원군 때 이 서원이 이 당파의 근원지라 해가지고 그 서원 철폐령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전국에 한 40여 개의 서원만 놔두고 거의 다 철폐를 했는데, 그 이후에 어떤 사람들은 그때 남은 서원만 서원이지 나머지는 서원으로 인정할 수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은, 저는 이제 그 볼 때 그 서원이라는 거는 조선시대에 그 학문을 연구하던 그 큰 선비가 학문을 가르치던 그 서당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무슨 꼭 그런 데 제한을 둘 것이 아니고, 조선시대 그 학문 가르치는 흔적을 되살려서 이제 서원을 뭐 다시 배양하거나 또 새로 그 복원했는 이런 서원을 다 인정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영계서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조선시대가 끝나고 조선시대 마지막 선비로서 조선이 끝나고 난 뒤에 일제강점기에 그 학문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야말로 조선시대 마지막 선비라고 보고, 1995년도에 경북 유림에서 이제 그 석체를 약 전국 경북 유림 한 500명이 모여가 석체를 지내면서 그 석체 행사 시에 경북 유림에서 이 송계 선생은 서당으로만 그냥 놔둘 게 아니고 위패를 모시고 서원을 건립하자 이래가지고 사단법인 송계선생 기념사업회와 또 유림에서 후원을 해서 2004년도에 영계서원을 건립하였습니다.
네, 유림단체에서 이 송계 선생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지금 송계 선생이 살아계시면은 약 한 140세쯤 됩니다.
네.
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일제강점기였는데, 이 조선시대 마지막 선비로서 궁행실천도학권자입니다. 그냥 학문만 뛰어났을 뿐만 아니고, 그래서 이제 특히 군위, 의성, 영천 이 일대에서는 이 소풀을 베는 어린 소년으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한송계 선생을 존모하지가 않리가 없을 정도로 아주 큰 선비로서 알려진 선비입니다. 이미 송계 선생 같은 경우에는 15세 때 이미 선비의 경지에 이르러서 그 논어 향당편에 나오는 그 보면은 성인의 도는 일상생활 속에 있으므로 높고 멀어서 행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다. 뭐 이렇게 15세 이미 그 성인이 되기를 결심하고 평생을 도화꾼자로서 그 알려진 선비입니다. 예.
네, 유학이 지배했던 그 조선시대에는 정승 세 사람이 나오는 것보다 선생 한 사람 나오는 것이 가문의 더 큰 영광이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그런지 궁금한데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요즘은 유치원부터 뭐 학교 선생 이렇게 하는데 조선시대 유림에서 선생이라고 이렇게 불려주는 그런 칭은 이 퇴계 선생 같은 그런 큰 선비도 살아 계실 때 나는 그 선생으로서 부족한 것이 많으니까 내 죽은 뒤에는 그 비문에 선생이라는 말을 뺐으면 좋겠다고 말할 정도로 함부로 선생을 안 불렀습니다. 왜냐하면은 조선시대에는 그 유교 문화가 전성이었기 때문에 한문만 배우는 그 시절에 고을마다 선비들이 수룩한데 그 많은 선비 중에 선생으로 불릴 수 있는 선비는 영천시 군 이런 지역에서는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선비입니다. 바로 송계 선생이 그런 선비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잘 아시다시피 요즘 이제 조선시대에는 그 산소에 이제 가면은 그 묘에 그 비를 세워놨는데 보면은 그 무슨 공, 무슨 공 하는 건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그 공자도 굉장히 높은 말인데 자기 그 조상을 얘기할 때 무슨 공파, 무슨 공파 할 때 이제 공자를 붙이는데 공자도 굉장히 높은 말이지만은 그 산소에 가면 무슨 공, 무슨 공 해놓은 이런 비문은 많이 볼 수 있어도 무슨 선생 해놓은 비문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비는 아주 드뭅니다. 그만큼 조선시대 선생은 그렇게 이제 붙이기가 어려운 그런 시절에 조선말의 마지막 영천이 낳은 그 낭산선생하고 송계선생 두 분이 그 당시에 선생 칭호를 붙일 수 있는 큰 선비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지난 2016년도에 열린 송계 선생 학술대회에서 논문을 발표한 학계 교수들이 이 송계 선생의 아주 위대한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 첫째, 이 조선시대는 그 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그 유학이 전성시대인데 그 유학에서 주로 이제 그 유학이 정치를 지배하는 그런 시대에 그 당파가 아주 심했습니다. 조선시대는. 그 처음에는 동인 서인으로 갈렸다가 또 서인은 노론 소론, 그다음에 동인은 남인 북인 이래가지고 조선시대 내내 이 당파가 아주 그 강했던 이 시대에 송계 선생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이 당파를 당파 싸움을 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배제를 하고. 그리고 조선시대에 뭐 오늘날 또 지금 보면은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제 또 당이 다르면은 뭐 또 뭐 옳은 것도 뭐 반대하고 또 당이 같으면은 아닌 것도 맞다 그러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듯이 조선시대에 그 또 그런 그 당파의 폐단이 많았는데 이 송계 선생은 그런 당파에 절대 관여하지 아니하고 또 그래서 이제 당파를 해서는 안 된다고 이제 주장하셨고, 또 이제 그보다도 그 조선시대에는 그 또 학파가 대립이 되었습니다. 그 충청도 호남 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기호학파라고 그때 이제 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영남 쪽에는 이제 영남학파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호학파는 주로 이제 그 주자학 다음에 이제 그 율곡 선생을 대를 잇는 그런 학파들이고, 이쪽에 영남학파라고 하면은 주로 이제 퇴계 선생 이후에 선비들이 이제 영남학파를 해가지고 그 조선시대 내내 그 학파의 대립이 있었고, 또 이제 기호학파가 주장하는 거는 이론으로 이제 주기론, 그 다음에 영남학파가 주장하는 것으로 주리론, 이래서 이 주기론, 주리론 이런 그 학파 이론 대립 이런 게 있었는데, 우리 송계 선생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그런 학파에 대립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면서 그 어느 한 학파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양 학파를 깊이 연구해 가지고 장점을 고려해 가지고 두루 이렇게 아울릴 수 있는 이런 그 큰 선비였다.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또 참고로 그 조선시대에 그 주기론 주리론하고 다툼이 있었을 때 송계 선생은 초창기에는 이제 주기론 주리론을 좀 이제 주장을 하다가 마지막에는 거기에 해당되는 책을 다 불태워버리고 그 심성이기 문답 해가지고 딱 그 한 것만 학설을 남겨놓고 다른 건 이제 안 남겨놓은, 왜냐하면은 이제 그 심성이기 문답 보면은 이제 큰 선비가 와서 송계 선생한테 이제 질문을 합니다. 질문하는데 무슨 질문을 하느냐면은 지금 이 세상에는 주기론하고 주리론이 다투고 있는데 선생께서는 주기론입니까 주리론입니까? 이제 주기론은 기호학파고 주리론은 영남학파인데, 그러니까 주기론입니까 주리론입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질문하는데 송계 선생은 어떻게 답변을 하느냐면은 그 주기론하고 주리론은 그 주자 무슨 편에 잘 나와 있고 또 퇴계 성학 십도에 그 잘 나와 있는데 그걸 보면 될 일이지 그걸 왜 내한테 묻느냐 이렇게 즉답을 안 해줍니다. 안 해주는데 그런데 자꾸 물으니까 자세하게 주기론은 줄에서 설명을 하면서 어느 한 이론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이제 결론을 내는 그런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 또 이제 이 큰 선비가 이제 또 송계선한테 뭘 묻느냐 하면은 그 선생께서는 이제 그런 이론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조선시대에는 선생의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시대에 선생이 영남학파면 무조건 영남학파, 선생이 기호학파면 무조건 기호학파, 또 선생이 주기론이면 무조건 주리론, 주기론, 또 선생이 주리론이면 무조건 주리론, 이런 시절이었는데, 질문을 송계 선생한테 어떤 질문을 하느냐면은, 만약에 선생과 내가 이론이 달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송계 선생님이 또 어떻게 답을 하느냐면은, 그게 참 어려운 질문인데 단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은, 그 공자가 말하는 그 논어에 보면은 그 인에 한해서는, 공자의 가르침이 인이지 않습니까? 인에 한해서는 그 선생에게도 양보 안 해도 된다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만약에 선생하고 내 이론이 달랐을 때는 선생에게 내 이론을 간곡히 말씀드려보고 선생이 따라주면은 다행이지만은 선생이 따라주지 아니하면은 그걸로 끝나야 되지, 그거를 굳이 내 주장이 옳다고 선생한테 대들거나 따진다면은 그거는 더 나쁘다. 그래서 그런 일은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답을 해줍니다. 또 그러면서 또 이 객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그 주기론 주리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니까, 그 선생께서는 왜 이렇게 논리정연한 이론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송계 선생은 내가 또 주장을 하면은 그거 갖고 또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주장을 하지 않겠다. 그러나 이 우리의 병폐인 이 학파의 대립이나 당파의 대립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래서 송계 선생이 그 당시에 그 모든 학자들이 위대하게 존경 안 했나 이렇게 보고, 또 그 당시에 이제 이것뿐만 아니고 또 이제 그 일제강점기에 철저하게 그 교육을 통해서 이 국권을 이제 회복 위해 가지고 시도 많이 지으시고 그 철학을 많이 남기신 그런 선비입니다. 예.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이 송계 선생의 스승은 어떤 분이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설명 좀 해주시죠.
그 송계 선생은 방금 이야기했던 송계 선생의 이제 스승은 그 당시에 이 고종 때, 그러니까 대원군 시절에 전국에서 이제 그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영남학파, 기호학파인데, 기호학파로 알려진 선비가 이제 그 이 호남 쪽에 이제 전주에 그 이제 간재 선생이라고, 전우 간재 선생이라고 큰 선비인데 전국적인 큰 선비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영남 쪽에는 경남 의령에 그 면우 곽종성 선생이라고 그 두 분의 연령 차이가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또 이 영남학파의 대가이신 그 면우 곽종성이라고 계셨는데, 이 송계 선생은 태어나신 게 영천 신령인데, 여기서 이제 그 송계 선생의 어른, 그러면 저한테는 이제 증조부가 되는데 어른의 명을 받고 이제 전라도에 전우 간재 선생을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멀리까지 가서 그랬고, 그 다음에 거기 가서 돌아오셔가지고 다시 그 의령에 그 면우 곽종석 선생의 그 문인이신 그 영천에 또 이 낭산 이우 선생을 계셨는데, 그 문인은 송계 선생하고 한 10년 그 연배 선배신데, 그분을 또 이제 그 영남학파의 그분을 또 스승으로 모시면서 그 영남학파하고 기호학파의 양쪽의 큰 선비를 스승으로 이제 모시면서 어느 한 학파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제 아주 그 올곧게 학파를 초월한 그런 학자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그래서 두 분의 스승은 이제 바로 그 영남학파의 그 이우 낭산 선생, 또 한 분은 기호학파의 이제 그 전우 간재 선생, 예, 그렇게 이제 스승으로 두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 더 그 말씀드릴 것은 이제 그 옛날에는 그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아니한다 하는 그런 시절에 그 이제 그 송계 선생은 그 간재 선생이 그 이제 전우 간재 선생 거기를 스승으로 모시면서 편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스승은 아시다시피 간재 선생은 기호학파잖아요. 그 다음에 그 주기로인을 주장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뭐 낭 선생은 또 그 면우 곽 선생은 여기는 또 남인이고, 또 이쪽에는 또 이제 영남학파를 이제 그 주는데 주리론을 주장하는 그런 선비인데, 송계 선생은 아마 퇴계학을 따르면서 기호학파인 그 간재 선생한테 스승으로 모시면서 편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선생은 그 참 그 전국에 알려진 큰 선비로서 그 제자들도 수만 명 되고 존경하는 분 선생님이신데, 한 가지 좀 내가 말씀드릴 것은 그 유학을 말할 때 증자, 주자, 율곡 우암으로 서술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간재 선생이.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주장하시면은 그 기호학파를 주장하는 그쪽 지역에서는 맞을는지 모르지만은 다른 지역에서는 맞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께서는 그 유학에 대해서 크게 전국을 상대로 가르침을 하시는 선생께서는 주자까지만 이야기하고 그 뒤에 율곡 우암을 빼버렸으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스승에게 간곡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이 학파에 초월한 그런 선비라고 보면 됩니다. 예.
네, 현재 송계 선생 기념관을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예, 현재 그 사단법인 송계선생 기념사업회가 주관이 돼가지고 그 또 유림 쪽에 후원을 해가지고 그 예산이 내려와가지고 현재 그 이제 아마 설계가 끝나고 올 가을 되면은 그 착공하면은 아마 내년에는 준공될 걸로 예상됩니다. 예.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기념관이 완공됐을 때 어떻게 운영할 계획이신가요?
예, 저는 현재 그 사단법인 포은선생 숭모사업회 이사장도 맡고 있고 또 사단법인 송계선생 기념사업회에 또 그쪽에도 내가 또 후손으로서 일을 맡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그 영천의 그 포은생을 그 배양한 인고서원을 중심으로 해서 또 노계 박일로 또 그것을 모신 그 배양한 도계서원, 그다음에 영천에 있는 또 15개 서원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영계서원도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이 조선시대 유교 문화를 이제 문화는 유교는 없어졌지만은 문화는 없어졌지만은 그 흔적을 살려가지고 그 유교 우리는 그 어쨌든 간에 우리는 지금 그 조선시대 500년 동안 유교 문화를 우리가 뿌리에 몸에 배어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이 유교 조선이 없어지면서 일제강점기를 거쳐가지고 이제 산업화 시대가 바뀌면서 이제 유교 문화가 없어지고 그 이제 뭐 불교 그다음에 뭐 이제 기독교 문화, 불교 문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짬뽕이 돼가 있는 이런 문화지만은 조선시대는 유교 문화가 전성인데 그래서 불교도 그렇고 지금 그 이 천주 기독교도 그 자유교 문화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이제 전부 지금은 이제 문화가 이제 혼재가 돼 있는데 그래서 지금 유교 문화라 그러면 아직도 그 이제 조상을 모신다든지 안 그러면은 이제 또 뭐 가을철 되면 이제 벌초도 하지 않습니까? 또 수석에 이제 차례를 지내잖아요. 이런 게 전부 유교 문화거든요. 그런데 이런 유교 문화의 뿌리가 아직 남아 있는데 그 이런 유교 문화를 이제 앞으로 그 이제 영천 쪽에도 이걸 그 좋은 나쁜 점은 버리고 좋은 점은 이걸 계승해서 그 유교의 문화의 그 대표적인 게 선비 정신 아닙니까? 그런 선비 정신을 우리가 후세들한테 보급하는 이런 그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영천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영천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영천은 제가 영천 상공회의소 회장도 역임하면서 영천은 지금 산업화로 인해 가지고 공장도 많이 들어서고 또 지금 현대 이 산업화 물결이 있습니다만은 전통적으로 우리 영천은 그 안동 그 영주 쪽에만 유교 문화권이 아니고 우리 영천까지도 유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그 유교 문화의 흔적이 도처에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안동에는 그 이 서원이 한 25개 정도 되는데 영천의 서원이 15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상북도 전체에서 두 번째로 영천에가 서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영천도 그 안동 그 영주 쪽에만 우리가 유교 문화를 자꾸 그 자랑할 게 아니고 우리 영천 쪽에도 그 유교 문화 이거를 이제 새롭게 좀 우리가 인식하시고 흔적을 좀 찾고 또 이제 우리 그 산업화의 물결과 함께 유교 문화권도 좀 더 활성화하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앞으로 저는 이 유교 문화 또 이 이외에 이 현대 문화 쪽으로 또 이제 지금 기업 이제 활동을 오래 했습니다만은 저 나이가 지금 이제 70이 훨씬 넘었기 때문에 이제는 기업 활동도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유교 문화 내지는 이 영천의 문화 쪽에 좀 이제 제가 남은 여생을 좀 이제 그쪽으로 좀 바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이 문화 쪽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또 협조도 해주시고 같이 힘을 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연계서원이 우리 시민들에게 더 잘 알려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됐죠? 끝났어요?